됐죠? 차렷!
어? 뭐?
인사! 안녕하세요. 솔림 농원입니다. 아,
머리 바보야.
저 며칠 동안 골분 작업을 안 하냐고 일을 못하고 이게 택배 작업이 다 끝나고 이렇게 물을 주고 있네요. 어우, 마음이 다 홀가분하고 좋습니다. 저것들이 시끄러우니까 물 좀 끄고 와봐. 자기야, 물 좀 꺼.
물 꺼? 알았어. 뭐가?
아, 가까이서 찍어줘. 아, 조용하네. 아, 양, 뭔 소리인지 그냥 하나도 못 알아들었, 못 알아들으셨겠네. 자, 며칠 동안 골분 작업을 하느라고 정신이 하나도 없었는데요. 오늘 택배로 다, 다 보내주고 나니까, 어우, 날아갈 것 같아, 진짜로요. 마음이 홀가분해지고요. 지금 밭에 저희 농장에 일이 엄청 밀려 있습니다. 그래도 마음은 너무너무 가볍고요. 제가 너무 힘들게 고생을 해서 그런지 머리가 확 간 것 같아요. 제가 왜 그 이 이야기를, 이 이야기를 하냐면, 저희 농원에 블루베리 묘목도 많고요.
머리 좀 비교해.
플라밍고 셀릭스, 삼색 버드나무, 플라밍고 셀릭스, 화이트 셀릭스라는 그 나무가 있어요. 근데 판매를 할 정도는 아니고요. 이렇게 보시면 작년에 씨앗, 어, 챈들러, 예, 챈들러가 과일이 어떤 품종이냐면 현재 지구상에서 존재하는 블루베리 종류가 한 사백여 종류가 되고요. 우리나라에서 이제 블루베리 종류는 한 이백여, 이백여 종류가 되는데, 블루베리 과일 중에서 제일 큰 과일 종자입니다. 그 과일의 씨를 채취해서 제가 실생으로 이제 씨앗으로다가 번식한, 여기는 챈들러고요. 아직 조그마서 이건 판매도 불가능하고 이제 나눔을 해드리기도 너무 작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저도 과일이 어떤 게 달릴지 몰라요. 씨앗으로 이제 발화가 된 거는 원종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제가 과일을 한 번도 못 따본 거라 어떤 과일이다, 어? 과일에 대해서 설명을 못 드려요. 그래서 나눔을 하기도 약간 애매한 감이 있고요. 예, 구독자분들이 원하면 요것도 이제 나눔을, 무료 나눔을 할 생각이고요. 많이 키워서. 그리고 아, 여기는 탱자 묘목입니다. 탱자 쫙 보이죠? 탱자 묘목 작년에 씨앗으로 발화했던 거고요. 얘도 작년에 씨앗으로 발화한 건데 이제 잘 자란 것들만 한쪽으로 모아서 지금 잘 자라고 있어요. 요것도 한 육천 주? 육천 주 정도 될 거예요. 다 합쳐서. 플라밍고 셀릭스랑 화이트 핑크 셀릭스 품종이 좀 섞였어요. 아, 여기 위에 게, 위에 게 플라밍고 셀릭스, 그리고 밑에 게 화이트 핑크 셀릭스, 저기는 끝에는 플라밍고 셀릭스, 화이트 핑크 셀릭스가 섞였, 섞였습니다.
비슷해.
제가 봄에 다 삽목을 한 거고요. 이것도 한 사천 주 이상 될 것 같습니다. 요것도 나중에 제가 좀 이 정식을 하고 어느 정도 크면 무료로 나눔을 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또 여기는, 여기도 이제 챈들러 씨앗으로 제가 파종을 해서 씨앗 발화를 시킨 겁니다. 여기는 좀 잘 자랐어요. 어우, 오늘 잘못했으면 말려가지고 새순이 막 올라오다가 말라서 저기 돌아가실 뻔했네요. 다행히도 골분 작업이 일찍 끝나서 물을 시원하게 줬습니다. 아침에도 물을 줬었는데 바람도 많이 불고 날씨도 더워서 오후가 되니까 또 말랐더라고요. 요것도 무료를, 무료로, 이 전부는 아니지만 무료로 나눔을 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거는 삼색버드나무 플라밍고 셀릭스랑 화이트 핑크 셀릭스인데 한 오백 개 될래? 자기야, 이거 오백 개 되겠지? 오, 어, 오백 주 정도 되는데 요거는 아직 무료로 나눔을 아직 해드리기가 좀 그렇습니다. 요것도 여기 고구마 심은 밭 여기 옆에요. 다 정식을 할 거고요. 진짜 나무를 진짜 아주 멋있고 화려하게 만들어서 조경수로 이제 판매를 할 계획입니다. 이 플라밍고 셀릭스가 이제 여기 밭에, 빈 밭에 심어서 진짜 멋있게 키울 건데요. 나무가 어떻게 커가는지도 한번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번 옆으로 한번 가볼게요. 짠 하고 옆에 하우스로 왔습니다. 여기가 팔십 미터고 이제 이건 작년에 삽목을 한 나무입니다. 나무 삽목을 했는데 이거를 지금 무료로 나눔을 하고 싶어도 이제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드리면 아마 저처럼 잘 키우시는 분들이 별로 없을 거예요. 여기 한 번만 화면 좀 한번 비, 비춰줄래요? 자, 여기는 예, 요런 나무가 요만하거든요. 이걸 구독자분들한테 무료로 만약에 나눔을 했어요. 나눔을 했, 하면 아, 지금 당장 받아서 기분은 좋으실 거예요. 근데 내년이 되면은 이렇게 이쁜 나무가 저는 안 봐도 알아요. 진짜 막말을 하자면 진짜 거지 뭐 칠렐레 팔렐레 대부분 그렇게 키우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나무에서 지금 드리면 수확을 많이 해봤자 백 그램, 이백 그램 그 정도면 수확을 많이 할 거예요. 근데 제가 이제 올해 구 년째 나무를, 블루베리 나무를 키웠고요. 이제 나무를 이쁘게 키우는 방법을 몇 년 전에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나무를 키우게 되면 가까이 한번 와보실래요? 이 나무가 현재는 모나미 볼펜보다 얇아요. 그죠? 얇은데 제가 지금 이렇게 자랐는데 지금 여기를 잘라주잖아요. 계단식으로 이제 수형을 잡으면서 맞춰서 이렇게 잘라주게 되면 한 이십 일 정도 가까이 있으면 얘네가 여기 있는 거는 한 요 정도 자라서 또 가지가 뻗어요. 그리고 얘네는 중간에서 잘랐으니까 얘는 이만큼 자라면 얘는 요 정도 자란다고요. 그죠? 그리고 얘도 중간, 중간. 그러면 여기서 일 단, 이 단이에요. 그죠? 이해 가시나요?
음.
그러면 한 달 후면은 나무가 요 정도가 클 거예요. 그리고 또 한 달 후에 여기서 이, 여기서 이제 세 가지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또 밑에 단을 잡아주고 이 정도 자랐던 게 또 이만큼 커요. 두 달 후에는. 그죠? 그리고 또, 또 두 달이 지나면 또 여기서 또 머리에서 또 잘라주고 밑에 거 단 잡아주고 그러면 이만했던 게 한 이 정도까지 큰다고요. 그죠? 한 이 정도로 해서 이 지금 모나미 볼펜보다 훨씬 얇은 게 모나미만큼은 볼펜 정도 최하 그 정도는 굵어져서 내년 한 제가 무료로 나눔을 할 게 한 두 달에서 한 세 달 정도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삼 개월 후 정도면 나무 크기가 이 정도 돼서 진짜 멋있게 딱 수형이 잡힌 상태로 저는 나눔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한 지금 생각에는 이백 분에서 한 삼백 분 정도 무료 나눔을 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깔고 앉아서 제 얼굴 한번 찍어줘 보세요. 근데 지금 이 화면을 보시는 분들은 대부분 이런 생각을 할 거예요, 아마. 아, 저 인간이 어? 뼈가루를 한 이, 삼 일 마시더니 어? 어떻게 된 거 아닌가, 어? 정신 나간 소리 하고 있네, 미친 거 아닌가 막 그럴 거예요. 야, 그거 다 공짜로 나눠주면 너는 뭐 먹고 살래? 그럴 거 아니에요. 근데 솔직히 저는 제가 먹고 살 것만 있으면 진짜 남들한테 베풀면서 살고 싶어요. 솔직히 말해서 이 나무 다 공짜로 나눠주면 저 뭐 먹고 사냐 그러시잖아요. 근데 저는 솔직히 톡 까놓고 말해서요, 지금 유튜브를 채널을 운영한 지가 아유 이렇게 얘 들게 막 피했던 게 이제 친해졌어요. 삼 일 동안에. 삼 일 됐나? 친해져갖고 도망가지도 않고 쫓아다니네요. 솔직히 돈 욕심 없는 사람이 어딨어요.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진짜 저는 제가 먹고 살 것만 있으면 진짜 저보다 없는 사람들, 부족한 사람들한테 나눠주면서 나눠주는 그 기쁨을 만끽하면서 저는 살고 싶거든요. 근데 이 나무를 제가 무료로 나눠주게 되면 솔직히 저는요, 이 유튜브 채널을 운영한 지가 한 삼 개월이 안 됐죠? 삼 개월이 안 됐는데 구독, 구독자분들이 거의 한 육천 몇백 분 많이 들어왔어요. 근데 어떤 분은 그러더라고요. 아니 도대체 어, 유튜브 채널에서 돈을 얼마나 벌길래 어, 골분도 그렇게 힘들게 남기는 것도 별로 남기는 것도 없이 그렇게 하고 이렇게 나눠주냐 그러잖아요. 진짜 지금처럼만 이제 저의 채널이 운영이 된다면 진짜 솔직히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 수입이 이 나무 플라밍고 셀릭스 저기 아까 보여주신 실생으로다가 자란 나무 몇백 개, 또 여기 있는 나무 몇백 개 나눠줘도요, 유튜브 채널에서 들어오는 수입보다는 얘네가 작아요. 유튜브 수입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얻은 거, 벌은 거를 제가 다 끌어안고 싶지는 않고, 얘 내려놔? 제가 나눠주고 싶어요, 진짜요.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저 인간 저거 구독자 늘리려고 어그로 끈다, 그런 생각 하시는 분도 많을지 몰라도, 진짜 저는 제 마음은 진짜 만약에 열 개가 들어왔다 그러면 내가 쓸 것만 남겨두고 우리 아이들 쓸 것만 이제 부족하지 않게 해주고, 남는 거는 저를 구독해 주시고 저를 항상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런 분들한테 솔직히 나눠주고 싶은 제 마음입니다. 진짜 이거는 거짓말 아니고 진짜예요. 아, 제가 요즘 너무 바빠서 다시 이렇게 됐어요. 제가 저번 주서부터 제초 작업을 예초기로다가 해야 되는데 이렇게 자랐어요. 이렇게. 아우, 이거 손님들 오신다고 그러는 분은 되게 많은데 창피해서 오지 말라고 할 수도 없고 이제 막 오신다고 했는데 내일부터는 이제 당장 제초 작업 먼저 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기 아까 셀릭스 보여준 거 블루베리들 다 이제 정식을 또 해야 되고요. 어우, 바쁘네요. 이 나무들은 진짜 무료로 제가 예쁘게 키워서 무료 한 두 달에서 세 달 정도 있다가 한 최소한 이백 분에서 한 삼백 분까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무료로 나눔을 하겠습니다. 지금 아주 건강하게 다 잘 자라고 있습니다. 또 이제 아유, 말이 너무 길은 것 같으니까 여기서 이제 줄이고요. 이제 농장 운영을 많이 신경을 써야 되겠네요. 그리고 이거 뭐야 이거, 얘네들은 이렇게 조그만 나무에 과일이 달렸습니다. 얘네 과일 따먹을 수 있는데 나무가 현찮아요. 그냥 나무를 위해서 이런 꽃은 좀 따주는 게 좋고. 이거 봐요 이거. 아우, 풀이 너무 많이 자랐습니다. 당장 제초, 예초교도 이제 밭 주변에 풀도 제거를 하고 화분에 풀도 뽑아줘야 되겠네요.
둥글이 이렇게 변을 안
나 좀 한번 찍어주세요.
변 줄 알았더니 아니요.
아, 지금까지 저를 응원해 주시는 분들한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혼자 혀가 빠졌나?
저희 부부가 알콩달콩 사는 것처럼 싸울 때만 빼고 싸울 때만 편집을 해서 이쁜 모습만 보여드릴게요.
그치?
그치?
응.
싸우는 모습 보여주면 안 되잖아.
엄청 싸우지 아주.
<laughs>
승글이
아, 자, 그러면은요, 저희 알콩달콩 재밌게 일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티격태격 싸우는 모습을 편집하는 부부가 농장을 어떻게 운영하는지 지켜봐 주세요.
다 싸우고 살아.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혼자 또 어디 갔어?